이야기하면은 다 풀려버려요. 그래서 음양태극, 삼, 음양중 삼태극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역으로 그렇게 푸는 겁니다. 역은 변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무극 태극 시대를 그러니까, 에, 천지인 정립시대까지 제가 나름대로 역으로 이렇게, 어, 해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실제 우리, 예, 인간 역사 중에서 문명시대, 정신문명시대입니다. 물론 거기에 그때 이미, 에, 오금이라는 금속 명칭이 나타나는데요. 어, 그게 아직, 어, 실증적으로 확인되지 않기 때문에 우선은, 어, 고전적으로, 즉 기록에 의해서 제가 지상낙원, 마고성 하늘나라 시대 이렇게 마고 한국시대 쉽게 이야기하면, 왜냐하면 한국이란 말 자체가 하늘은 한이에요. 음, 하늘 천 할 때 한도 되고, 그 안에는 하늘에는 태양이 있기 때문에 항상 밝습니다. 밤과 낮이 생기는 것은 지구가 회전하기 때문에 자동으로. 하늘은 항상 밝기 때문에 밝은 하늘이고 환한 하늘이에요. 그래서 하늘만 이야기해도 아, 환하다 이렇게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마고성 시대는 마고 할미가 득도한 신선으로서, 네, 홍익인간 세상을 펼친 시대다. 이렇게 요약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또 역법을, 아, 이게 그러면은 후천시대가 시작됐다는데 분명히 뭐가 있을 건데 왜 후천시대라고 했을까? 제가 또 역을 찾았어요. 뭘 찾았냐면은 삼일신고 공장기에 보면은 삼백육십육 갑자 이렇게 나옵니다. 삼백육십육 갑자 후에 한우 할아버지가 짱 하고 출현합니다. 한우 할아버지는 서기전 삼천팔백구십칠 년에 배달나라를 개창을 했어요. 배달을 세우면서 삼백육십육 갑자는 이만 천구백육십 년입니다. 그거를 더하기 하면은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서기전 이만 오천팔백오십팔 년이에요. 서기전 이만 칠천 년경부터 이만 오천 년 사이에 이미 역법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왜? 부도지에 보면은 역수가 시작되었다 나옵니다. 역수라는 것은 바로 역법이에요. 그래서 그때 이미 북두칠성을 중심으로 하면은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요. 북두칠성이. 그런데 그것을 <clears throat> 하루씩 계산을 하다가 그게 이십팔 수로 대입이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윷놀이판이에요. 네, 윷놀이판은 원래 북두칠성에서 출발했는데 북극성하고 북두칠성.
이십팔 수 저 하늘나라 한국 할 때 나오잖아.
근데 그게 나중에 동서남북으로, 예, 태양이 황도를 돌거든요.
성자들.
황도를 돌면서, 어, 청, 청룡, 백호, 주작, 현무 이 칠수를 거치면서 이십팔 수가 돼요.
지나서
그게 바로 윷놀이판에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윷놀이판이 이십팔 수.
원래는 일주일 달력, 그런데 이십팔 일 달력이 된 거예요. 그게 십삼을 곱하면은 삼백육십사 일에다가 오 일이 됩니다. 그게, 어, 우리 윷놀이판은 바로 역법을 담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무극, 태극, 그 다음에, 어, 삼태극, 사상, 음? 그 다음에 오방, 팔방, 구방, 십삼, 이십사, 이십팔, 응? 다 담고 있어요. 역과 역법을 다 담고 있습니다. 종합적이에요. 연구하면은 엄청나게 거기에 다 돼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후천시대 초기는 서기전 이만 칠천백칠십팔 년 계해년부터 역법이 계산상으로 이만, 서기전 이만 오천팔백오십팔 년에 어, 역법이 시작된 걸로 이렇게, 그때는 환공시 시대입니다. 환공시가 그 당시에 화백장을 했어요. 네 시족이 있었는데, 예, 화백장으로서, 어, 회의를 하면서 이렇게 홍익 정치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이미 기록에 보면은 기화수토가 나옵니다. 자, 기화수토를 이게 해석을 정확하게 제가 해석을 못 봤어요. 기화수토는 바로요, 우리 태극기에 있는 사상 있죠? 사괴, 사효. 바로 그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기는, 기는 풍과 통합니다. 바람은 기의 변화에서, 에너지 변화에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기가 바로 풍이고요. 그러면은 풍수지화가 돼요. 그게 바로 인도 철학에 나오는 사원수가 됩니다. 그게 바로 사, 사상이 되는데 어떻게 되냐 보십시오. 기는 에너지입니다. 에너지의 원천은 태양입니다. 그 다음에 화는 불입니다. 수는 물이죠. 토는 땅입니다. 바로 하늘, 땅, 물, 수예요. 예. 기는 태양은 태음, 그 다음에 땅은 상대적으로 나중에 달을 태음이라고 하잖아요. 태음, 그 다음에 물, 불, 소양, 아, 소음, 소양, 이런 식으로 사상이 되어버립니다. 기화수토가. 그 중간에 동서남북 중간에 천부단을 두었습니다. 자, 그래서 사상과 오행, 오방이 정해진 거예요. 제가 이 역을 풀면서 천부경에서 삼태극 다음에 나오는 사상하고 오행하고 팔괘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오행하고, 응? 오행하고 음양오행 하잖아요. 음양오행의 관계는 뭐냐? 저는요, 바로 음양중입니다. 중에서 오행이 나온 거예요. 예? 그거는 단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 태양, 하늘에 태양, 달, 태음, 그 다음에 오행성, 수화목금토 오행성입니다. 그게 기가 바로 오행이라는 거죠. 해, 달, 별이 바로 음, 양음중입니다. 중에서, 중의 개념에서 바로 오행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역은 다 풀립니다. 예. 그래서 제가 제 나름대로 푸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재작년에 천부경과 음양오행의 원리 이해라고 해서 제가 강의도 하고 했었습니다. 자, 역은 이미 마고시대 때부터 역법이 시작됐다. 달력이 시작됐다. 그래서 그것을 계속 발전시키면서 전수된 게 지금까지 흘러오는 겁니다. 너무너무 정확하기 때문에 우리 지금 현재 음력을 쓰고 있잖아요. 바뀌지 않습니다. 예. 관측을 그때부터 해왔기 때문에 양력이 들어왔지만은 음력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이미 단군조선 시대 때 연달 기록도 있고 정월 기록도 있고 다 있습니다. 상달 기록도 있고. 정월은요, 지금까지 우리는 변함이 없습니다. 중국은 정월이 바뀌었어요. 예. 중국은 이게 국, 나라가 바뀌면서 정월을 따로 썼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정월 그대로 있었고요. 상달을 시월달 상달이고요. 일월은 정월입니다. 변함이 없었어요. 역법을 에, 주장하면요, 이게 황제국을 자칭하는 거예요. 근데 단군조선 이전부터 이미 역법이 우리가 계속적으로 써왔기 때문에 중국은 우리한테서 배워왔기 때문에 천자의 나라입니다. 반면에 우리는 한국은 바로 한인, 한국 천재의 나라고요. 그 다음에 천재의 아들이 천제자 아닙니까? 천제자는 바로 천왕이 되는 자격이 얻어요. 그래서 배달나라 하릉 천왕이 되고요. 천왕의 아들은 밑에 바로 군이 됩니다. 그래서 천군 또는 단군이라고 합니다. 이제 위계 질서가 있는데 돌아가시면 있잖아요. 받들어서 다 천재가 됩니다. 왜? 삼신일체니까. 예, 그런 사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자, 마고시대는 요 정도로 하고요. 그 다음에 어, 한국시대 때 천부삼인이 완성이 됩니다. 황공시 할아버지께서 천부삼인을 완성을 시켜요. 마고시대는 그냥 천부, 천부만 나옵니다. 근데 황공시 시대 때 딱 되면서 아들 유이씨한테 천부삼인을 전수했다 나와요. 그럼 천부삼인이 뭘까? 천부는 분명히 있었는데 그럼 세 가지라니. 자, 그래서 제가 추적을 해보니까 다 아시다시피 거울, 그 다음에 방울, 방울은 나중에 북으로 또 어, 대치가 되고 또 사용됩니다. 그 다음에 칼, 칼은 또 삼지창, 어, 다른 걸로 또 이렇게 어, 공용되고 했는데, 원은 둥글기 때문에 하늘을 가리키면서 또 태양입니다. 그래서 어, 청동 거울은 햇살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이렇게 봤어요. 고리가. 예, 천부경에 고리, 성완오치를 할 때 고리가 나옵니다. 환자가 고리입니다. 그게 또 천상열차 분연지대 보면은 고리가 두 개가 있어요. 황구하고 청구하고, 또 청구의 적도하고. 예, 그게 다 고리를 해서 역법이 이미 다 정리됐다고 해요. 그 다음에 칼은 <clears throat> 어, 아, 무극이라 했죠. 무극은 어, 원인데 이게 또 하나와도 통합니다. 또 한, 하나하고. 그 다음에 방울은 중간에 보면은 틈이 있어요. 이게 음양태극이라 해요. 음양태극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칼, 청동칼을 원래 세 부분으로 만들었더래요. 몸, 칼몸, 그 다음에 칼목, 그 다음에 칼 받침대. 이래서 세 부분, 천지. 이렇게 아주 수리학적으로도 그렇게 딱 맞춰놨어요. 응. 천부삼인은, 그리고 제가 찾는 게 뭐냐면은 거울 자체에 이미 하늘하고 태양이 다 새겨져 있다는 거죠. 그게 인입니다. 인. 그 다음에 방울도 태극 모양이에요. 그냥. 그 다음에 칼도 천지인 삼태극 모양을 다 갖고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인이라는 거죠. 음. 그런데 말씀, 천부경, 삼일신고, 참정개경이 바로 그 천부삼인을 해설해 놨다. 그렇게 보십니다. 말씀으로 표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것도 천부인이라면 천부인이죠. 그래서 천부삼경, 그 다음에 물건은 천부삼물, 제가 이제 이렇게 이름 붙이는데.